고혈압, 심근경색,
각종 심혈관 질환,
전신 건강을 결정하는 구강관리법.
내 건강을 지키는 구강관리 수칙을.
지금 만나러 갑니다. 건강이란 단어에는 식사, 운동, 휴식이 정답이라 생각하지만 한 가지 간과하고 있는 점이 있죠. 그것은 바로 구강관리입니다.
잘못된 구강관리는 상상을 초월한 심혈관 질환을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그래서 우린 반드시 구강관리 수칙을 지켜야 합니다.
구강의 위생과 청결을 위해 칫솔질을 하기 전후 비누로 30초 이상 손을 씻습니다.
칫솔, 치약, 컵은 개인별로 사용합니다. 침으로 발생하는 감염을 예방할 수 있도록 칫솔과 컵은 다른 사람과 함께 사용하지 않습니다.
여러 칫솔을 함께 보관하면 칫솔이 맞닿아 감염될 수 있어 칫솔 간 간격을 유지합니다.
흡연은 황화합물을 쌓이게 하고 음주는 구강 점막을 건조시켜 입냄새를 유발할 수 있어요. 설탕이 든 단 음식은 입안 세균을 증식시켜 입냄새를 유발하니 피해주세요.
카페인이 든 음료도 구강을 건조하게 만들어 입냄새를 유발하니 카페인 음료를 줄이고 물을 자주 드세요.
불소는 입안의 세균을 제거하고 치아를 튼튼하게 만들기 때문에 불소가 들어있는 치약을 사용해주세요.
침이 잘 분비될 수 있도록 입술을 상하좌우로 움직이거나 혀를 움직여 자주 입 운동을 해주세요.
구강 건강관리의 기본은 꼼꼼한 양치질입니다. 하루에 3번 이상 칫솔질하기, 1년에 2번 스케일링하기, 사이사이 치간 칫솔질하기. 건강한 잇몸을 위해 324 수칙을 꼭 지켜주세요.
전신 건강을 결정하는 구강관리법 어디까지 알고 계신가요?
소소한 생활 습관의 변화.
심혈관 질환을 막고 전신 건강을 지키는 길.
그것은 바로 철저한 구강관리입니다. 지금 바로 실천하세요.